안녕하세요. 꿈짱TV의 이수경입니다. 무기력에 빠지는 이유. 네, 지금 시간은요, 무기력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할 일은 많은데 하기 싫고 지치고 의욕도 없고, 우리는 이럴 때 우리는 무기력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무기력은요, 게으른 사람이나 뭐 이렇게 할 일 없는 사람에게만 나타나는 증세가 아니라 매일매일 열심히 생활하시는 분들한테도 그 내면을 보면은 무기력에 빠져 계신 분들이 의외로 많으세요. 그게 뭐냐면 요즘에 그래서 뭐 번아웃 해서 이제 번아웃 증후군이 한동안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왜 우리는 무기력이 올까요? 왜 무기력증에 빠질까요? 왜 번아웃이라는 게 많은 사람들에게 고통을 줄까요? 그 이유를 좀 먼저 살펴보자면은요, 두 가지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는요, 자신의 상황을 스스로 통제할 수 없을 때 우리는 무기력증에 빠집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들어 놓은 상황이 됐든 남에 의해서, 특히나 무기력은요, 남이 바라는 나로 살 때 생깁니다. 더. 그러니까 특히나 주부 아니면 뭐 아빠들은 이제 직장 생활 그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뭔가를 준비하는 수험생, 그러니까 뭔가 남이 바라는 나가 필요할 때 우리는 이거에 이렇게 살려고 하고 살고 있는 분들이 의외로 무기력감을 느껴요. 왜? 내 생활, 내 삶, 내 시간, 내 상황을 내가 스스로 통제하는 게 아니라 뭔가에 의해서 통제되고 있다는 감정을 느낄 때 우리는 무기력을 느낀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요, 나의 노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올 때, 그러니까 반복된 실패, 이 부분은 우리를 무기력감에 빠지게 합니다. 그러니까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계속. 그러니까 우리가 뭐 시험이 됐든 취업 준비가 됐든 뭔가 이렇게 도전을 계속 하고 있는데 잘 안 되고 있어. 이러면 우리는 이제 깊은 수렁에 빠져요. 그게 바로, 바로 무기력증이라는 거예요. 우리 그런 거잖아요. 동물 중에 이제 코끼리를 이렇게 쇠사슬에 묶어놔요. 어릴 적에. 그렇게 이제 오랜 시간이 지나면은 우리가 쇠사슬을 풀어줘도 이 코끼리는 움직이려 하지 않아요. 이게 바로 학습된 무기력이다. 그래서 이 무기력은 학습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무기력이라는 감정이 들어올 때 의연하게 현명하게 잘 대처하고 잘 극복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계속 나 스스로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자존감도 낮아지고 굉장히 힘든 시간들, 우울증으로 깊이 이제 변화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이 무기력을 잘 벗어나야 된다.
그러면 우리가 이 무기력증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가장 중요한, 제가 이제 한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요, 무조건 나가라입니다. 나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움직이셔야 돼요. 그러니까 계속 침대 안에 있거나 그냥 움직이지 않고 집 안에만 있다 보면은 이 마음이 더 부정적으로 돼서 나를 더 힘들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세수하고 옷 입고 깨끗하게 옷 입고, 그다음에 특히 여자분들이라면 화장을 하세요. 눈 뜨면 화장을 하세요. 그러면 나가게 돼 있습니다. 왜냐? 화장한 게 아까워서라도 우리는 나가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의외로, 그러니까 누군가를 꼭 만나지 않아도 돼요. 괜히 누군가를 만났다가 더 마음의 상처를 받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안 만나셔도 좋으니까 일단 나가셔서 새로운 공기를 마시고 그냥 거닐어 보세요. 그러면 미처 발견하지 못한 것 속에서 나의 마음이 진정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나가는 거가 첫 번째 무기력증을 해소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카페에 가서 아니면 내가 뭐 가보고 싶었던 곳에 가서 그 시간에 그거를 그냥 그러니까 모든 감각을 통해서 그냥 맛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무기력한 마음에서 좀 이렇게 탈피될 수가 있다. 그럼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지친 내 마음이잖아요. 그냥 힘든 거예요. 그런 경우는 휴식을 취하세요. 나에게 휴식을 주시는 시간을 가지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무기력증에 많이 힘들어 하시면은요, 먼 곳이 아니더라도 여행을 가는 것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시간과 돈을 낭비해 보세요. 본인을 위해서. 그러면 조금은 더 나를 의욕을 찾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움직이고, 두 번째는 어떻게 해라? 나의 지친 마음을 위로해주는 마음으로 휴식을 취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네, 세 번째는요, 동기를 다시 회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무기력에 빠지는 이유 중에 또 하나는 뭔가 이렇게 결과를 위해서 열심히 생활을 했어요. 열심히 그거를 향해서 달려갔어요. 그러니까 목표가 결과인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시험에 합격을 해, 아니면은 뭔가 이렇게 어디에 취직을 해, 이랬을 때 결과에 대해서 내가 원한 거를 이렇게 했다고 하더라도, 내가 원하는 결과가 만들어졌다고 하더라도 그게 결과 중심이라면은 굉장히 그 유효기간이 짧아서 금방 더 뭐지? 막 이렇게 좀 허탈감? 그러면서 무기력이 올 수 있어요. 왜냐면 그동안 이렇게 뭔가 열심히 했잖아, 이거를 위해서. 근데 그 다음 버전을 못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무기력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요, 과정에 초점을 맞추셔야 돼요. 그래서 이걸 준비하는 속에서의 과정에서의 만족감, 즐거움, 뭔가 이런 부분에 의미를 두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정에 의미를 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거를 결과에 대해서 목표에 대한 결과를 했을 때 그 다음에 내가 얻어지는 그거. 그러니까 만약에 시험을 열심히 해서 합격을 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생겨나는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공부를 할 수 있다라는 그 자격을 부여받을 수 있다라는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해서 내가 모르는 걸 알아가는 이 과정 속에서 느끼는 행복, 이런 것들의 의미를 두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취업을 준비를 열심히 했어요. 근데 막상 취업을 딱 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취업을 했으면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을 내가 원하는 곳에서 한다라는, 그래서 그 일에 대한 기대치를 또 만들어 놓으셔야만 무기력증에 빠지지 않게 된다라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동기를 회복하고 그 과정의 의미를 두셔야 돼요. 그래야만 무기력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결과에 너무, 그러니까 외적인 보상에 초점을 맞추다 보면은 이게 됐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무기력에 빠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안 되면 안 돼서 무기력에 빠지고 되면 돼서도 무기력에 빠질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 그 다음이 없기 때문에, 그 다음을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과정, 이 순간, 이 시간들에 대해서 의미를 갖고 그 안에서 즐거움을 찾고 그 안에서 뭔가에 대해서 내가 거기에 대해서 행복함을 찾을 수 있을 때 우리는 무기력에서 벗어날 수 있다. 네, 제가 좀 이렇게 다방면으로 <laughs> 두루두루 이 무기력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 무기력이 찾아오는 이유는 각각 다 다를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때 내가 어떻게 대응하느냐, 그러니까 계속 나 스스로를 그 안에서 이렇게 올매이고 있지 마시고 벗어나셔야 된다라는 거에서 무조건 나가시고 아니면 나의 지친 마음을 휴식을 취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움직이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결과에 초점을 맞추기보다 그 과정 속에 의미를 부여하고 그 의미 속에서 즐거움과 이러한 부분을 찾으시는 게 무기력에서 벗어나는 중요한 그러한 단서가 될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누구나 무기력증 옵니다. 그럴 때 너무 남에 의해 바라는 나로 살지 마시고 나 자신의 초점을 맞추시는 그런 삶이라면 무기력은 쉽게 왔다 쉽게 갈 수 있다라는 거 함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그럼 여기서 오늘 시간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